1년 365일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뷰티템들이 다들 있죠.
그럼요. 있어요.
나는 1년 내내 뭐 이거 쓴다 하는 거 있으신가요?
수분크림.
저는 파운데이션? 맨날 화장해줘야지.
저는 주름크림?
아니, 언니 피부 좋으면서 자꾸 그래.
눈가에 주름 때문에.
립밤. 립밤. 중요하지.
중요하죠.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제품은 바로 이 선크림입니다.
오! 보습력이나 화장이 밀리고 이래서 어떤 제품이 좋은지를 잘 모르겠는 거야.
그럴 줄 알고 제가 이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좋아.
노아 코스메틱이라는 곳에서 나온 선크림인데요. SPF 지수는 50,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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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플러스.
와. 아니, 3 플러스면
12시간 동안 지속 효과가 있거든요.
선크림은 다 비슷하지 않아요?
이건 그냥 선크림은 아니고요. Waterproof, oil free, 그리고 메이크업 베이스 기능도 같이 겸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콤보네요, 여기.
그래서 화장 전에 발라도 밀리거나 들뜨지 않고요. 오히려 화장이 더 착 달라붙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게 제일
이제 얼굴에 크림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또 메이크업 베이스 바르면은 저희 막 두꺼워지고 밀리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한 번에 다.
괜찮네.
한번 발라볼까요?
네, 네, 발라보세요.
야, 이렇게 굉장히 촉촉하다.
보습은 카모마일 성분을 넣어서 잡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악건성 분들한테도 특히나 더욱더 효과적인.
괜찮다.
그리고 또 애플민트 성분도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피부 컨디셔닝에도 되게 효과적이고 워터프루프에 오일 프리라서 한여름에도 부담 없이 쓰기 좋고요.
네.
수분감도 있어서 한겨울에도 쓸 수 있는 사계절용 선크림이에요.
사계절템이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더 가져왔어요.
아, 오늘 완전 정말 선물 보따리 푸신다.
이거는 비비크림인데요. 선크림이랑 같이 바르는 비비크림이에요.
아니, 근데 또 이게 남성분들도 관심이 많다, 비비크림.
아니, 요즘 남성분들 비비크림 많이 바르죠?
네, 요즘 남자들도 관리를 하니까 네. 탐나네요.
이 위에 선크림을 먼저 이렇게 발라주고요.
네. 선크림 바른 후.
선크림을 바르고 비비크림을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발라주면요.
오.
보이세요?
우와. 이게 되게 톤업, 살짝 톤업 되는 그런
되게 산뜻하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피부를 표현할 수 있어요.
확 올라오지도 않고.
맞아, 맞아.
딱 두 개만 딱 발라주면 붙지도 않고 산뜻해서.
아, 근데 발림력이 좋다.
그쵸, 되게 좋죠. 남자들은 비비 바르면 잘못 발라서 막 허옇게 뜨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근데 요거는 톤업도 자연스럽고 되게 내 피부인 것처럼 보여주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나 화장한 듯 안 한 듯.
맞아. 쌩얼 메이크업에도 되게 좋은.
근데 원래 이 비비크림이 피부과에서 개발돼서 나온 거였잖아요.
그치, 재생용으로 나왔잖아요.
네.
그쵸.
재생 피부.
근데 피부과 시술이나 치료받아서 화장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바를 수 있는 거예요?
역시 혜림이.
공부를 많이 하고 왔어, 동생.
피부과 시술 받고 나서나 피부 관리 받고 나서 민감해지잖아요. 그런 피부에도 발라도 자극 없고 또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 들어봤어. 나 들어봤어. 마데카소사이드?
사이드.
마데카솔! 마데카솔! 와! 아니, 그럼 그건 피부에 난 상처에도 된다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박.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은 염증이랑 손상된 피부 개선에 효과적이고요. 피부 진정, 재생을 도와주는 성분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또 알란토인이라는 성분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자극 없이 보습을 도와주고 세포 재생을 촉진시켜서 여드름이랑 흉터 많으신 분들이 바르면은 되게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나. 꿀팁. 나 주세요.
모든 피부가 다 쓸 수 있다는 거네.
병풀 추출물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검게 남은 여드름이나 흉터, 색소 침착 돼 있는 피부에 되게 좋은 건데요. 원래 피부색으로 돌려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해요.
재생 끝판왕이네요.
그럼 이거 막 탄력도 막 생기고 그러지 않아요?
그럼요. 탄력은 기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아니, 정말 오늘 대단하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쇠비름 추출물이라고 하는 것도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보습력도 뛰어나고 진정, 소염작용이 있어서 트러블성인 피부 분들한테 되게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또 가볍게 외출할 때 특히 민낯인 듯 아닌 듯 쌩얼 화장해야 될 때 있잖아요. 그때 바르면 제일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선크림은 이제 무조건입니다.
그쵸.
진짜 온난화 시대이기 때문에 무조건 선크림은 있어야 되거든요. 거기에 재생 효과가 뛰어난 비비크림까지 요 두 개는 평생 갖고 가야 되겠네요.
네, 그럼 저도 어떻게 한번 써봐도 될까요?
아우, 써보셔야죠. 무조건. 뭐 선물 주시나요?
이 말을 가져가신다는데.
네.
주세요.
다 드립니다.
감사합니다.